안녕하세요. 오늘의 대바늘 무늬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무늬는 네 코에 요 무늬 자체는 두 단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바로 바짝 붙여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메리야스 무늬를 텀을 두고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텀을 둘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 무늬 하나는 네 코에 두 단이 한 무늬입니다. 그래서 저는 4의 배수에다가 양쪽 끝에 이제 처음부터 요거를 만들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무늬도 예쁘지 않고요. 양쪽 끝코를 여분의 코로 잡았습니다. 그러니까 4의 배수에 두 코를 더했어요. 처음부터 이 무늬를 만들 수가 없어서 밑에 보시면 두 단을, 첫 번째 단은 겉뜨기, 두 번째 단은 안뜨기 해서 메리야스 단으로 이렇게 예비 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단을 먼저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무늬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. 무늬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코는 무늬에 들어가지 않아서 걸러뜨기 하고요. 겉뜨기로 찔러서 한 번, 두 번 감고 빼줍니다. 이거를 끝까지 반복할 거거든요. 양 끝 코 빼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아니면 한번 감아서 이 코를 빼지 않은 상태로 두고 다시 한번 같은 방향에 찔러서 한 번 더, 이렇게 해도 똑같습니다. 그래서 코를 전부 다 두 번 감아서 만들어줍니다. 마지막 두 코 남았을 때 한 코 하고, 요 코는 무늬에 포함되지 않는 여분의 코라고 했죠. 그래서 그냥 겉뜨기 해줍니다. 자, 무늬는 이렇게 뒤에서 지금 이제 앞면에서 하나 하고 뒷면에서 무늬를 만들어내서 이런 무늬가 나오게 되는데요. 자, 두 번째 단입니다. 첫 번째 코는 무늬에 들어가지 않은 코 뜨지 않고요. 실을 겉뜨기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그리고 요 두 번씩 휘감아 놓은 이 코를, 네 코를 이렇게 휘감아 놓은 걸 풀어주세요. 셋, 네 개. 그리고 다시 왼쪽 바늘에 걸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네 코와 다섯 번째 코 사이에다가 그냥 통과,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, 이 상태에서 겉뜨기 방향으로 실을 걸어서 이렇게 해서 요 장력 조절을 하셔서 길이를 맞춰 주셔야겠죠. 한번. 그 다음에 요 네 코를 가운데를 통과해서 꼬아뜨기 하듯이 전체를 다 통과해서 다시 한번 겉뜨기, 두 번째 코, 다시 여기 처음에 했던 대로 요 허공을 이렇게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코 사이를 찔러서 세 번째, 그리고 다시 한번 꼬아뜨기 하듯이 가운데로 찔러 넣어서 그래서 코를 빼주세요. 그러면 네 코가 있다가 다시 네 코가 됐죠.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. 한 번 더 오른쪽 바늘로 둘, 셋, 넷 코를 풀어주고 다시 왼쪽 바늘에 걸어서 네 번째 코, 이 푸른 코와 안 푸른 코 사이에다가 넣고 실을 걸어서 한 코, 다 전체 걸어서 두 코, 다시 한번 네 코와 다섯 코 사이째 세 코 전체 걸어서 네 코, 그리고 요 왼쪽 바늘에 있는 네 코를 모두 빼주세요. 이렇게 반복하는 겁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이제 실의 길이를 얼마큼 이렇게 잡아당길 것이냐. 이게 일정하지 않으면 모양이 울퉁불퉁해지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연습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. 마지막 코를 하고 한 코 남은 거는 여기가 뒷면이기 때문에 안뜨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무늬가 완성이 됐거든요. 그 다음에는 똑같이 그냥 코를 한 코씩 잡아서 메리야스 무늬를 뜨는 거예요. 첫 번째 코는 걸러뜨기, 그러니까 한 코마다 전부 다 겉뜨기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순서가 바뀌면 모양이 안 예뻐지니까 이 순서를 뒷면에서 무늬 잡으실 때 천천히 무늬 순서가 잘 맞게, 코의 위치가 잘 맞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메리야스 무늬의 간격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만큼 이 무늬를 하나만 끝단에다가 포인트로 하셔도 되고, 소매 끝단에 아니면 목선에 이렇게 포인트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요즘 더우니까 약간 구멍 무늬가 있는 게 좋으면 전체 무늬에 하셔도 되지만, 이거를 계속 연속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무늬 자체가 난해하니까 이렇게 좀 간격을 두셔서 하는 게 좋거든요. 이런 무늬가 나타납니다. 이제 뒤에는 메리야스니까 안뜨기로 하시면 되겠죠?